안녕하세요. 제주도 부동산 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애월에서도 정말 저렴한 편에 속하지만 같은 단지 내에서도 가장 싼 금액으로 나온 주택이 되겠습니다. 위치는 제주시 애월읍이고요. 바닷가 10분, 제주 시내까지 15분이면 충분한 거리의 주택입니다. 주택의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준공은 2016년도 6월로 딱 7년 된 주택이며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졌고요. 방은 3개에 욕실 2개에 오션뷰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주택의 매매 금액은 정말 저렴한 3억 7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단지부터 살펴보면서 자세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당 앞으로는 돌하르방을 세워놓아 말하지 않아도 단번에 제주임을 알 수 있고요. 타운의 울타리 모습은 도시의 시멘트 벽이 아닌 제주 돌담으로 쌓아놓아 더욱 정감이 듭니다. 그리고 주차하는 곳 옆에는 하귤나무도 심어져 있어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버릴 에이드를 즉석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주차 후에는 곧바로 식자재를 주방으로 바로 옮길 수 있도록 외부 문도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수도가 연결되어 있어 세차하기도 편리합니다. 제주의 매력 포인트는 푸른 바다와 감귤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가을이 되면 귤이 주황빛으로 익어가는 풍경과 밤바다를 빛으로 채운 낚싯배의 모습을 동시에 누릴 수 있기에 제가 마음에 드는 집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주택 내부로 들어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설치된 거울 신발 수납장과 먼지를 막아주는 중문을 지나게 되면 주방과 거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컨하우스로만 사용하고 계시고 풀옵션 매매 조건이라서 깔끔하게 관리된 영상의 모든 가전과 가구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실 통창을 통해서는 주택에 막힘이 없어 귤밭 너머 바다도 조망 가능하며 마지막 두 번째 집이라 좀 더 시끄럽하게 생활 가능할 듯 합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에 식탁으로도 겸하여 쓸 수 있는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어 좋고 상하부의 많은 수납 공간들로 인해 여유로이 식기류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도 양문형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많아서 주부님들이 좋아할 듯하며 전기오븐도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를 설명드리자면 손잡이는 C채널 형태로 만들어져 수납장의 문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분께서 거의 요리를 하지 않으셔서 벽면과 후드의 망 표면도 깨끗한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주방 옆 세탁 및 보일러실입니다. 우측으로는 김치냉장고를 놓고 사용 중이었고 반대편 좌측으로는 세탁기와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실과 주방의 모습을 보았고 침실의 모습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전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빌트인 붙박이장과 이중 커튼, 시스템 에어컨까지 실거주하기 좋도록 모든 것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반대편으로는 포켓도어로 공간 분리된 개수대와 샤워할 수 있는 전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에는 욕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잡화 등을 보관하면 좋을 듯하고 거울이 있어 머리를 말리면서 화장을 고치는 것까지 가능할 듯합니다. 욕실 공간이 넓지는 않으나 유리로 된 샤워부스가 있어 물기가 외부로 튀지 않으며 책장까지 설치되어 습하지도 않습니다. 지금까지 1층의 모든 것을 보셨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침실 두 곳과 테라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면창 설치로 창이 큰 편은 아니지만 남쪽과 서쪽에 바람 유입이 자유롭고 침실 한켠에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 침구 및 의류 관리하기 편리합니다.
두 번째 방 바로 옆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바다를 볼 수 있는 전용 테라스를 두고 있는 곳으로 통창 시공의 2층이라 더 넓고 더 멀리 조망 가능하며 손볼 곳 없이 깔끔한 상태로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은 공용욕실 입구입니다. 개수대는 욕실 입구에 분리 설치되어 있고 욕실 내부에는 스파 가능한 월풀 설치로 피로는 그때그때마다 바로 풀 수 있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인 외부 테라스를 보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는 흔들 그네에 앉아 남해안의 섬들을 바라보며 쉴 수 있고요. 높은 언덕 위치에 지어져 먼 곳까지 시원하게 조망 가능합니다. 야외 식탁에선 고기를 구워 먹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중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주 토박이 강수장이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